안녕하세요, 앱모드입니다. 오늘은 이 분 만에 이천 원짜리 빽다방 아이스크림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 트롯팬 이벤트를 소개해드려요. 이벤트 기간은 칠월 이십칠일까지고요. 어, 상품 발송은요, 당첨 발표일인 팔월 삼일 발표 후에 일주일 이내로 폰 번호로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번 이벤트는요, 이렇게 빽다방 아이스크림 외에도 게시글이나 댓글을 쓰는 개수에 따라서 다른 상품들도 백 퍼센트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효율성을 위해서는요, 이 빽다방 아이스크림을 받아가시는 게 좋고요. 뭐 조금 시간이 있으시면은 이 맘스터치까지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이벤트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조심해야 될 사항이 있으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먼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벤트 페이지가 나와요. 이벤트 글 하단에 참여합니다라고 댓글을 먼저 다셔야 돼요. 그리고 목표 수만큼 댓글이랑 게시글을 달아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 인증 설문서까지 작성하면 끝납니다. 참여 설문지는요, 이벤트 페이지 하단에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바로 트로트와 관련된 주제로 글을 쓰셔야 돼요. 트로트랑 관련 없는 주제로 쓰시면요, 그 게시글이 인정이 안 되고요. 그리고 참여합니다라는 댓글을 꼭 남겨주셔야 합니다. 또 이렇게 크크크나 흐흐 같은 뭐 무의미한 댓글을 쓰시면 안 되고 이모티콘 댓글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복붙한 댓글은 안 되고요. 마지막으로 그 한 게시글에 여러 댓글을 달 경우에 하나만 인정된다고 하니까요. 꼭 주의하세요. 저도 이렇게 참여합니다라고 댓글을 다 달았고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트로트 가수들이 쭉 나와요. 이 중에 아무나 들어가셔서 글을 쓰시고 또 다른 유저들 글에 댓글을 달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벤트 페이지에 돌아가서 참여인증 설문만 하면 끝나요. 이번 트로트 이벤트는요, 지금 여러 차례 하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해두시고요. 다음에 또 이벤트를 할 때 참여하시면 더 빨리 받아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좋은 앱테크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